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앱토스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보자고. 앱토스의 상승세가 올해 1월과는 다르게 굉장히 지지부진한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수익에 대한 고민이 큰 시점인데요. 여기서 상승하지 못하는 주요한 이유는 주요 매물대를 지금 회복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세가 부족하고 투자의 심리가 아직 회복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자리를 돌파하지 못해서 신규 진입을 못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자세한 이야기는 소통방에서 오늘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게요. 2만원 이상까지 상승했던 앱토스, 이 상승과 하락의 변동성만 있다면 우리는 충분히 수익의 잔치를 벌일 수 있습니다. 투자의 기준만 있다면 여전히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 홀더분들 어디를 회복해야 더 큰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이 모든 수익은 소통방에서 진행된 수익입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지금 소통방 들어오시면 대다수의 리딩 방장을 씹어먹을 수 있는 이 매매 지표 무료로 나와드리고 있으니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을 함께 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앱토스 2월부터 하락이 진행되면서 지금 자리 만원대까지 하락을 한 지금 다시 한번 신호는 과매수 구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거래량이 붙지 못했는데요. 그 이유는 주요 매물대를 봐주면 충분히 설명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했나요? 제대로 상승이 나오려면은 11,830원 라인 이 자리만큼 회복을 해줘야 된다, 정확히 말씀드렸습니다. 이 자리를 회복하지 못하니까 지속적으로 악성 매물이 나오고 지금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하단에서 하락할 때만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던 11,830원과 9,810원 이 두 라인에서 지금 횡보가 진행되고 있는 지금 우리의 전략은 이번에도 동일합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상단에 있는 11,830원 이 자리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신다면 충분히 바로 수익 내실 수 있고, 이 자리 안착하지 못한다면 지금 자리 매수하면 안 되는 자리입니다. 지속적으로 이평선들이 내려오고 있어서 끊임없이 악성 매물이 나오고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등이 나올 때마다 윗꼬리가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하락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11,830원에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해야 된다는 거고, 이 자리 지속적으로 이탈하면 하단에 있는 9,810원 라인 이 자리 방어해주는지 정확하게 살펴봐 주셔야 돼요. 그리고 홀더분들 11,830원 이 자리 안착하면 뭘 봐야 되겠습니까? 그냥 바라만 보고 있으면 상승이 나오던가요? 아니죠. 최소한 안착하자마자 장기적으로 N자 반등의 기대감이 있는 지금 자리 최소한 2, 3일 안에는 반등세가 나와줘야지 상승 구간을 유지하면서 다시 한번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진행될 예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11,830원에 안착하는 거 보는 게 정말 중요한 자리라는 겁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게 어디를 안착해야 다시 한번 상승 이어나갈 수 있는지, 안착하지 못했을 때 하단 구간에서 이 자리를 방어하는 걸 봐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착했을 때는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까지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 모든 정보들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앱토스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수익적 타이밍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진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